안녕하세요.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문학동에 나와 있는데요. 2001년식이에요. 2001년식이고 전용은 18평, 주거 분리형이고요. 화장실은 2개예요. 방은 3개고요. 4층에 4층이에요. 빌라 전면에는 주차장도 있어서 네, 주차가 용이해요. 문학동은 예전에 비해서 너무너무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화하고 있죠. 교통편도 그렇고 네, 다양하게 갖춘 지역이라 집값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입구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현관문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으로 3단짜리 키높이 신발장이 있어요. 신발장 옆에 이렇게 중문도 슬라이드 3장짜리로다가 슬라이드 중문까지 돼 있고요. 바로 우측에는 거실이에요. 거실이 굉장히 커요. 네, 폭이 2m 80 나와요. 그 정도면 18평치고는 굉장히 훌륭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베란다도 거실 옆에 아파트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실 옆에 베란다 폭도 엄청 커요. 네, 한 2m 40? 네, 3, 40 정도 나올 정도로 다 폭이 넓고 커요. 세탁기 놓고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조가 돼 있어요. 이렇게 거실에서 보신 장면이고, 거실 우측으로 보면은 여기가 안방이에요. 이렇게 안방이 되어 있는데 안방도 상당히 커요. 이쪽으로 11자 나와요. 넉넉 잡아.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11자 반 크기. 네, 이 정도면 안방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가 좀 전에 봤던 여기 베란다가 이렇게 나오는, 그리고 구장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네, 화장실이 네, 싹 리모델링이 다 돼 있네요. 화장실에 창문도 있고요. 샤워부스까지 완벽하게 네, 수리가 다 돼 있고 문짝도 다 교체를 했어요. 방 문짝도 교체가 다 있고요.
바로 나가시면 밖에 화장실인데 정사각형으로 작지 않아요. 충분히 샤워하고, 예, 씻고 볼일 보고, 네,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네, 작지 않은 화장실입니다. 약간 방지 타일까지 완벽하게 수리가 다 돼 있어요. 이 방도 조그만 베란다가 하나 딸려 있는데요. 크기가 7.5 이쪽으로요. 7.5 크기 정도 나오고요. 이쪽 반대쪽으로는 8자. 네, 8자 나오고요. 베란다가 이렇게 있는데 베란다 폭도 아까 안방보다는 약간 작은데 폭이 상당히 커요. 보일러실 겸 이렇게 돼 있고요. 바로 밖이 다 트였어요. 막힘이 없이. 네, 답답한 구조가 아니에요. 그리고 마을버스길에서 많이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예, 교통도 편해요. 그리고 나가시면 바로 주방. 기역자 싱크대가 그 회색 투톤? 네, 그런 식으로다가 3구 쿡탑까지, LED 등까지, 이렇게 식탁 등까지 올 리모델링이 돼 있어요. 창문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완벽한 구조네요. 2001년식이다 보니까 뭐 외관도 괜찮지만, 네, 구조도 정말 상당히 좋네요. 이쪽에 식탁 놓을 수 있게 식탁 등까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저기 김치냉장고 놓으시던 냉장고 자리는 이쪽이 적당할 것 같아요. 이쪽 옆에. 그래서 주방이고요. 현관 바로 좌측에 있는 중간방인데요. 와, 이 방은 사이즈가 이쪽으로 11자나 나와요. 11자. 11자면은 웬만한 안방 크기죠. 아까 저기 안방도 11자, 11자 반이었는데 여기는 이쪽 폭이 11자라는 건 상당히 큰 방이거든요. 그리고 이쪽 폭은 7자 반, 넉넉 잡아서 7자 반 정도의 폭이에요. 그러니까는 중간방 역할로서 아이들의 책상, 옷장, 뭐 침대까지 다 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밖으로 나가서 외부도 궁금하실 테니까 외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내부 계단이요, 엄청 깔끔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나 봐요. 진짜 깔끔해요. 보통 빌라들이 한 달에 한 15,000원, 20,000원 정도만 주면 계단 청소 이런 거, 정화조, 관리비, 기본 관리비로다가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 계단 청소 상황을, 네, 돼 있네요. 그러니까 계단 청소를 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죠. 여기가 정면으로 보이는 게 문학동 호산아파트예요. 바로 이쪽 건너편이 마을버스 길이고요. 지금 제가 본 빌라는 이 빌라예요. 2001년식이고 전용 18평. 이쪽 라인이에요. 맨 꼭대기 탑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두 동짜리가 두 동이에요. 외관도 좋고, 네, 주차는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로 되겠죠? 네. 지금까지 박사부동산 김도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휴일 보내세요.